안녕하세요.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또 귀한 분을 모셨는데요. 지리에 아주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에요. 근데 저는 이분 잘 사실 몰랐는데 어느 모 방송에서 패널로 같이 출연했다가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 지리에 대해서 이렇게 재밌게 설명하실 수도 있구나. 그래서 제가 관심 있게 보다가 최근에 책을 내셨더라고요. 부와 권력의 비밀, 지도력. 그러니까 지도를 설명하고 지도 설명하시면서 그 부의 축적 과정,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그런 이야기. 그래서 제가 그 책을 읽어, 읽어봤는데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출연하게 됐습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저 지리학자 김희재고요. 저도 존리 대표님 팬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이제 책을 쓰는 과정에서 대표님 뵀거든요. 근데 제가 정말 좋은 교훈을 얻었어요. 책 쉽게 써야 된다. 김이재 교수 너무 어렵게 쓰려고 하지 마. <laughs> 그래서 제가 책을 다시 쓰는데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더 걸렸어요.
<laughs> 음. 아, 그러셨군요. 예. 음.
그래서 정말 초등학생도 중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쉬운 언어로 써야 된다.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저한테는 약간 멘토 같은 느낌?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아, 근데 저도 책을 읽어봤는데, 어, 그, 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많은 그 내용이 들어가 있을 수 있을까? 저는 책을 쓸 때 너무 쉽게 쓰다 보니까 비판하시는 분은 맨날 똑같은 얘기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제가 이 책을 보니까 너무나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제가 소화하기 좀 힘들 정도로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어서 나이가 어리신 분서부터 연령이 많으신 분들 다 읽어도 굉장히 재밌구나 하는 생각을 느꼈습니다. 저는 이제 중고등학교 때 제일 싫어하는 과목이 지리였어요.
저도요.
<laughs> 그랬나요?
저도요. <laughs>
근데 그 당시는 제가 공부하는 거를, 아, 지도는 무조건, 아, 지리는 무조건 외우는 거.
맞아요. 암기하는 게 많잖아요.
어, 그리고 뭐, 그렇죠.
막 산맥 이름 외우고. 저도 싫었습니다.
강 이름을 다 배우고, 뭐, 영산강은 어떻고, 뭐, 무슨 강은 어떻고, 낙동강은 어디서 어디까지고, 몇 킬로고, 이제 이런 걸로만 봐서 저는 지리 시간이 되게 싫었는데, 제가, 어, 지리라는 게 이런 게 이렇게 의미가 있구나.
맞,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어, 과거를 돌려보니까, 아, 지리를 알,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엄청나겠구나 하는 생각을 들게 됐어요.
음.
그래서 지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저랑 같이 한번 그 탐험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좋습니다.
네, 예.
탐험, 모험 좋습니다.
음, 그래요. <laughs> 어떤 얘기부터 할까요?
일단 저는 어, 제 고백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하셨으니까. 제가 이제 지도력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래서 지도를 읽고 활용하는 힘이라는 신조어예요.
음,
그래서 제 꿈이 그 네이버 지식백과에 등재되는 건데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소녀 시절에 거의 지도맹이었어요. 지리 문맹. 왜냐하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사실은 대치동 키즈예요. 제가, 저희 집 딱 대치동에 있고 제가 숙명여고 졸업했고 뭐 서울대 나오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모범생의 길을 걸었는데 돌이켜보면 아, 제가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 독이 됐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제가 진짜 세상을 만난 것은 내가 모범생의 틀을 좀 벗어나서 그 모험을 하면서 제가 더 성장하고 어, 조금 더 넓게 세계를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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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우리 존리 대표님 이제 최근에 쓴 책도 보니까 이게 보니까 금융 모험생인데 이 모험인데 모범생이라고 사람들이 블로그에 막 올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모범생의 시대는 갔다.
예, 예. 음.
그걸 제가 확실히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지금 어, 경인교대라는, 그러니까 옛날 인천교대예요.
음. 음, 음, 음.
근데 대표님도 인천에 사셨더라고요, 옛날에.
음. 네, 인천이 고향이죠.
그래서 저는 옛날 인천교대가 지금 경기도랑 합쳐져서 경인교대라는 초등학교 교사를 양성하는 기관에서 제가 한 벌써 십이, 삼 년을 제가 근무했거든요.
예. 음, 음. 음.
근데 너무 한국 교육에 대해서 제가 안타깝고 모두가 노력을 하는데 이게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결실도 못 얻고 특히 급변하는 세계에 애들이 적응을 못해. 이 교육을 받으면 저처럼 약간 지리문맹, 지도맹이 될 확률이 높아서 너무너무 그 부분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표님하고 그 한국 교육의 문제에 대해서 또 엄마의 중요성?
음. 그렇죠. 음.
우리 오늘 존리 대표님 엄마 얘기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엄마가 얼마나 어, 그 힘을 주셨는지 아들이 모험생이 되도록, 모범생 아니고 여러분 모범생 아닙니다.
음. 네, 맞아요. 어. 그렇죠. 네.
예, 모험생이 되도록 어머니가 어떻게 기르셨는지 사실 저도 그 얘기 너무 듣고 싶어서 오늘 나왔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한국 엄마 대표로 제가 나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또 말씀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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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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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어머니는 그 교육을 많이 받지 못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어, 굉장히 부잣집 딸로 태어났지만 이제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이제 그 결혼을 일찍 하게 됐어요.
음. 아. 어, 맞아요.
근데 저희 어머니는 어떤 특성이 있었냐면은 이제 돌아가셨지만은 항상 희망적인 얘기를 했어요.
음. 예, 예.
높은 데를 봐라. 무조건.
아.
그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저는 육남매 중에 막내인데 적어도 막내는 더 훌륭한 사람을 키워야 되겠다.
네.
그래서 그 당시 집이 인천이었는데 무조건 서울로 가라.
음. 음. 말은 제주도로, 사람은 서울로.
네, 그렇죠. 그래서 택시를 타고 서울역에 도착해서 택시를 타고 택시 기사한테 물어본 거예요.
음. 네. 어머니가.
네, 제일 좋은 그 당시에 국민학교라고 그러잖아요.
네, 국민학교.
국민학교가 어디냐. 그러니까 어느 국민학교다.
음, 음.
그러니까 무조건 글로 가자. 그래서 저를 꼭 거기, 예, 거기다가 네, 저를 떨어뜨리고 어, 초등학교 일 학년 그러니까 일곱 살, 여덟 살이잖아요.
어머니가 대단한 지도력의 소유자신데 실행력 대단하시네. 네. 그쵸.
그래서 너는 이제 인천에 내려오지 마라.
어, 정말요?
어, 못 내려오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방을 얻어서 저를 살게 했고 대신에 이제 어머니가 오셔서 어, 그동안 내가 이제 어, 그, 이제 그 옆에 가게가 있었어요.
어. 어. 예. 예.
가게에서 이제 제가 맘 먹고 싶으면 먹게 하면 어머니가 한 달 와서 결제해 주시고, 근데 이제 일하는 아이를 이제 붙여줬죠.
예. 어. 아. <gasps> 아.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내 혼자 생각하는 거를, 어, 그리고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 저한테는 엄청난 도움이 됐어요.
독립적인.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기억나는 거는 그 옛날에 이제 팔도강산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팔도강산.
음, 그때 서영춘 씨 나오고, 서영춘 씨가 이제 아버지 나오고, 황, 황정순 씨가 이제 그 부인으로 나와서 자식들이 한 여섯 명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서울에도 한 명 살고, 부산에도 한 명 살고, 또 뭐 대전에도 살고, 이렇게 각지에 떨어져 있어서 우리 아버지가 굉장히 그게 부러웠던 것 같아요.
예. 어. 네. 아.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우리도 육남매인데, 여보 우리도 이렇게 한 명은 서울에 살고 한 명은 대전에 살고 그런 라이프로 살면 나중에 좋겠다.
아. 예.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화를 벌쩍 내셨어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어떡하냐. 한 명은 뉴욕에 살고 한 명은 런던에 살고 한 명은 뭐 <laughs> 저기 스페인에 살고 이태리에 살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그렇게 살아야지.
아, 스케일이 <laughs> 예.
그랬던 기억이 나요.
이게 바로 제 책에 등장하는 로스차일드 얘기하고 좀 비슷해요.
예, 예. 그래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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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로스차일드의 금융교육 또 뭐 인성교육도 이야기하지만 저는 그 포인트가 그 다섯 아들을 다 다른 도시로 보내서 그 개성에 맞게 사업을 하도록 이렇게 장려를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셋째가 나단이었는데 성격이 좀 괄괄하고 좀, 어, 어떻게 보면 좀 막 겁도 없고 막 이러니까 가장 프랑크푸르트에서 먼 영국으로 보내서 시장을 개척하게 하고, 막내 아들 제임스는 파리로 보내고, 누구는 나폴리로 보내고 누구는 오스트리아로 보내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머니가 거의 로스차일드 가문 수준의 그 스케일이 있으셨던 거죠.
아, 그, 글쎄요. 근데 그, 몇 가지 제가 저희 어머니가 참 고맙게 생각하는 거는 어, 그 항상 긍정적이었다는 거.
음.
그 다음에 리스크를 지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으셨어요.
음. 음.
야, 죽는 거 아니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아.
항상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목숨이 제일 중요한 거고, 대신에 그런 리스크를 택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다.
음, 음. 어릴 때부터.
그렇게 어려서, 어려서 우리 어머니가 그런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그 저한테 큰 도움이 됐고, 근데 이제 한국에 와서 제가 느끼는 거는 우리나라 교육이 어느 한순간 그 갖춰진 공간에서 옆에 애들하고 경쟁하는 거를 그게 전부인 것처럼 하는 교육, 그 점수를 잘 받는 교육, 아, 이게 너무 심각하구나.
아, 참 대단하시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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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해외에서는 아이들 교육을 어떻게 시키고 있는데, 그래서 어, 특히 유럽, 어, 뭐 핀란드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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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우리 아이들 교육을 어떻게 시킬까, 유태인처럼 아주 그 선한 부자가 나와서 돈도 그냥 어 뭐 일억, 이억 버는 게 아니라 목표가 진짜 요즘 조 단위의 부자가 나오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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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근데 그런 교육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지금에 있는 교육 시스템은 이건 아니다.
음. 네.
이거는 백 퍼센트 아니다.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정말 이 시스템에 적응해서 공부 잘하고 수능 잘 봐서 좋은 대학에 가는 아이는 저는 창의성을 발휘하거나 자기주도적인 어떤 학습을 하거나 이런 경험이 거의 없는 학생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예. 음, 음, 음,
왜냐하면 제가 교육과정평가원에서 우리나라 교육과정도 짜고, 그러니까 일단 교육의 설계도거든요.
음,
교과서도 만들어보고 또 수능 같은 그런 그 국가 성취도 평가도 해봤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그 평가에 출제자의 눈치를 잘 보고 그 출제자의 수준에 맞춰서 그 생각대로 써야 조, 자, 좋은 점수를 얻는 시험이기 때문에 뭔가 창의적인 어떤 생각이라든지 비판의식이라든지 도전정신을 갖고 있는 학생들은 수능을 잘 볼 수가 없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길들여지는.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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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서울대를 가잖아요. 저 서울대 나왔지만 어, 한 오, 육 년 전에 그런 책이 나왔었어요. 서울대에서 누가 에이 플러스를 받는가. <laughs> 근데 봤더니 그 학생들의 비밀이 교수가 말한 걸 그대로 받아 적어서 그대로 쓰는 학생이 아직도 서울대에서 에이 플러스를 받는 현실이다 보니 저는 이런 상황에서는 어, 어떤 창업을 하거나 어떤 새로운 어떤 분야를 개척할 수 있는 인재가 거의 나올 수 없는 시스템이다.
그렇지. 예, 예, 어, 음, 음, 어, 음, 음.
이게 양계장 같은 데서 아무리 독수리 같은 그런 자질을 갖고 태어난 애더라도 그런 이십 대까지 그리고 양계장에 가둬두면 가능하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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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이제 금융교육은 뭐 우리 존리 대표님 비롯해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제 강조를 하셨기 때문에 저는 여기선 안 하려고 그러고, 저는 한 세계 백여 개 나라를 제가 쭉 이렇게 다녔어요.
음, 음,
그리고 저는 지리학자이기 때문에 그 나라의 사람들의 어떤 공간 경험이라든지 뭐 교육이라든지 이런 거를 현장에서 봤거든요.
음,
근데 제가 발견한 사실이 있습니다. 창의적이고 공부가 잘 되고 아이들이 행복한 나라의 특성은요, 아이들이 자연, 현장, 야외에서 막 뛰어놀아요.
음,
그리고 교육에 그것을 허용하고, 그리고 아까 그 리스크를 지는 말씀하셨잖아요.
음,
아이들이 어릴 때 위험한 것을 경험해요. 살짝. 부모들이 물론 어느 정도 통제하고 보호해주는 한에서.
음, 음, 음,
왜냐하면 여러분 그 스키장 같은 데 가면 스키 탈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하는 게 넘어지는 것부터 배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위험한 것을 피하는 안전교육의 핵심은 위험한 것을 아예 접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위험한 것을 보고 자기가 깨닫고 자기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공간 결, 공간적 의사결정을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게 진정한 안전교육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말이에요. 뭐 너무 빨리 넘어질수록 더 좋다.
그렇지.
그래야 빨리 일어나는 걸 배운다.
실패도 빨리 경험하는 게 좋죠.
예. 근데 너무 나이가 들어가지고 막 이십 대 넘어가지고 곱게 자라고 그냥 어떤 틀에 갇힌 인재였는데 갑자기 새로운 세상에 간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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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패닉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아마 어머님이 저는 그 어린 시절에 초등학교, 근데 어머니 용감하세요.
음.
어떻게 이제 택시 타고 기사한테 가장 좋은 초등학교로 가자. 그러니까 정말 저는 그런 실행력 대단한 분인 것 같고 세상을 아는 분이지.
저희 누나도 이제 저희 누나는 이제 저희 어머니가 어, 여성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직업이 뭘까?
예. 어. 네.
그래서 그래 보니까 의사를 해라.
네.
의사가 예, 어머니가 하라 그래서 이제 음, 어, 그런 거 안 하셨어요.
어머니가 찍어주신 직업이에요? 아니 근데 당신은 사실은 여자가 시집가는 게 최고다 이런 거라서 여자도 공부도 안 가르치고 그랬잖아요. 어머니도 그래서 공부를 많이 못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근데 어떻게 딸한테 그런 말씀하시지?
그, 그, 그 당시는 굉장히 이제 의아하게 생각했죠.
특이하시다. 네네.
왜 그렇게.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그, 그 당시에 저희 누나가 이제 의사가 됐, 됐는데 미국에 가라.
네. 네네.
뜬금, 어, 뜬금없이 미국에 가라.
어머니가요?
큰, 예, 큰 문에 가서 놀아야 된다.
딸한테? 뭐 시집가라 이런 말 안 하고 큰 물에 가서 놀아야 된다?
아, 시집가는 얘기 안 하고. 예, 그, 그렇게 해서 그냥 거의 강제로 보내기시다시피 했죠.
아, 좀 대단하시다. 그때 그 당시에.
근데 하여튼, 어, 여러 가지 그 제 경험도 그렇고 봤을 때 저는 왜 한국 교육에 대해서 이게 관심을 갖냐면요.
음. 네네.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마케팅 때문에 많은 이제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각 나라의 그런 특징을 보게 됐는데 한국 같은 나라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쵸. 이렇게 열심히.
어, 이, 어, 이 포텐셜이 엄청난 나라다.
엄청난 나라야. 이렇게 열심히 산, 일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근데 없죠. 그리고 또 하나 저는 한국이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어, 한국처럼 시련을 많이 겪은 나라가 없어요.
네. 그러네요.
제가 보니까 이 년에 한 번씩 중국으로부터 아니면 뭐 어, 일본으로부터 침략을 안 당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애들이 물어봐요.
어, 음, 음, 음,
우리나라 왜 이렇게 전쟁이 많냐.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야, 북극에선 전쟁 별로 없다. <laughs> 우리나라가 너무 입지도 좋고, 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게 오는 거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막 그 러시아 뭐 이렇게 막 꽁꽁 얼어붙은 동토는 아무도 거기서 전쟁 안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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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러니까 관심이 없는데 여기가 좋은 위치여서.
관심이 없죠. 근데 그렇죠. 너무너 좋은 위치고 그러니까 다 그런 열강들이 침략을 그랬죠.
음. 맞아요. 일본도 찝쩍거리고 뭐 다 그런 거잖아요.
그렇게 침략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고유 문화가 있다는 거는 사실은 저는 어 이런 나라는 없는 거예요.
살아남았어. 맞아요. 맞아요.
대부분 이제 흡수가 돼서 어 이제 강대국에
맞아요. 음. 또는 유대인처럼 나라를 뺏겨서 이렇게 떠돌든지.
그렇죠.
근데 우리는 그런 적은 없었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유태인과 한국이 너무 비슷한 거예요.
유대인보다도. 음.
이게 그 어떤 그 이 년마다 그런 시련을 겪으면서 그 우리나라 고유의 음식이 있고 언어가 있고 글자가 있고 이거는 사실 우리만 모르는 사실이에요.
음. 음. 맞아요.
우리 한국이 갖고 있는 그 경쟁력을 우리만 모르고 있구나.
맞아요.
이거 저는 전 세계를 다녀보면 세상에 이 대한민국은 엄청난 포텐셜이 있다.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안타깝게도 잘못된 교육을 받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어, 근데 이제 제가 많은 분을 만나서 자녀 교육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음.
아이들 재우세요. 근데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그것도 이해가 가요.
음.
나도 그걸 동의한다.
음.
근데 우리 애가 공부를 못하게 됐을 때 가질 수 있는 좌절, 그 다음에 한국 시스템에서 모든 걸 시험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시스템에서 어, 어떻게 이렇게 말을 쉽게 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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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도 부모 된 입장에서 좀 우리 애가 좀 더 자유롭게 놀고 싶게 하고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그걸 어떻게 극복하냐.
음. 음. 음.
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했어요? 그거 본인은 서울대 나오셨잖아요.
근데 제가 그러니까 서울대 나와서 할 수 있는 일은 좋은 기업에 들어가는 거, 시험으로 할 수 있는 최고는 사실은 좋은 기업에 입사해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제가 사실은 어, 그 삼성에서 최초로 대학교를 졸업한 여성을 뽑는 공채 일기예요.
음,
그러니까 운도 좋았던 거고, 그전에는 사실은 여성이 대학을 나와도 취직할 데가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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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래서 근데 제가 어떻게 운이 좋게 그때 막 이건희 회장님이 뭐 이렇게 신경영 이렇게 할 때라 뭐 마누라 빼고 다 바꿔라 막 이런 막 강력한 그런 리더십 발휘하실 때라 여성을 처음 뽑을 때 제가 들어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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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케이.
근데 제가 시험만 잘 보는 인재, 그때는 인재도 아닌 거지.
음.
그냥 시험만 잘 보는 정말 편협한 모범생이었는데 열심히 살긴 했어요, 정말 솔직히.
<laughs> 음, 음,
근데 제가 삼성 가서 딱 느꼈어요. 아, 나는 이 회사에서 도저히 내가 살아남을 수가 없구나. 내가 부족한 게 너무 많구나. 어, 그런 것도 많이 느꼈고, 아, 내가 계속 여기서 근무하다가는 내가 과로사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당시 여자가 아무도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전 회사의 대졸 여사원은 저 하나인 상황.
음.
그리고 유니폼을 입었어요. 그때 몸에 딱 붙는 유니폼을 입고, 예.
아, 진짜로?
그래서 그때 칠사제였는데 저한테는 사칠제였어요.
어,
왜냐면 제가 브라질의 어카운트랑 하니까 딱 열두 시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메일도 없고 그런 때라 팩시밀리로 왔다 갔다 했었던 때거든요. 그때 구십삼 년 이럴 때니까. 그러니까 아침에 제가 일곱 시에는 나와야, 여섯 시에는 나와야 걔네들이 여섯 시, 일곱 시에 맞춰지는 거예요. 밤, 저녁 여섯 시, 일곱 시. 근데 그분들이요, 너무 놀아가지고 이월 되면 일을 안 해요. 카니발 준비하느냐고. <laughs> 그래서 무조건 저 여섯 시 전에 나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는 네다섯 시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칠제였어요. <laughs> 새벽 네 시부터 밤 일곱 시 이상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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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그때 저는 그때부터 사실 지도를 보기 시작했어요.
음.
그때 그 전에는 그냥 주어진 룰에 맞춰서 열심히 해서 시험 잘 봐가지고 제가 어 뭐 좋은 성적을 받는 그런 데 익숙한 모범생이었는데 실제로 비즈니스 세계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내가 굉장히 무능하구나.
음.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고 어, 그런 어떤 자괴감도 느꼈고 또 당시는 이제 여성이 일하기에 참 좋지 않은 아직까지는 그런 인프라가 구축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도, 돌이켜보면 정말 매일이 성희롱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땐 저는 그런 생각도 못하고 사실 그분들도 그런 어떻게 여자를 대해야 될지 모르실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어, 요즘이나 그렇지.
그래서 네, 그래서 그때 제가 참 피곤하고 참 힘들고 그랬는데 그래도 마음속에는 나 뽑아줘서 너무 고맙다. 아, 그런 기분으로 다녔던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그때 이제 누구를 탓할 수도 없고, 그죠? 제가 선택한 길이잖아요. 그렇다고 뭐 제가 상사한테 어떻게 할, 정말 잘해주셨어요. 저한테 많은 권한 주시고 그때 최지성 어, 삼성 사장이 저의 이제 직속 보스셨는데 굉장히 어, 여성이라고 차별 안 하고 잘 대해주셨기 때문에 누구를 탓할 수도 없는데 굉장히 피곤하고 어, 앞이 보이지 않고 내 한계는 느끼겠고 그런 순간에 제가 그때부터 사실 지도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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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